절대 빼앗기지 않으려는 중국, 그리고 무조건 뺏어오려는 미국, 대만이라는 나라를 두고 며칠 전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바이든이 던진 한마디에 시진핑의 입에서는 불장난하다 태워 죽는다는 섬뜩한 말이 나올 정도로 살벌했다고 알려졌는데요. 찬바람만 횡하니 불고 지나간 미중 정상회담에서는 왜 이런 말이 오고 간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그야말로 점입가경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호랑이 새끼를 키워버렸다는 말이 저절로 나오게 생겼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쟁으로 손꼽히는 제2차 세계대전으로 일본을 패망시키고 초강대국의 자리에 올라선 미국은 자신이 벌인 참혹한 전쟁을 다시는 되풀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에 유엔이라는 국제기구를 세워 영원한 평화와 안전을 도모했죠. 그런데 미국은 소련과의 냉전 시대를 거치면서 중국을 상대로 두 개의 엄청난 실수를 저지릅니다. 극히 대조적인 사진 두 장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1971년 10월 25일 같은 장소에서 같은 민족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중국은 박장대소를, 대만은 유구무원을 실사로 보여줬죠. 제2차 세계대전 후 출범한 유엔은 미국, 소련, 영국, 프랑스와 더불어 중국을 안보리 5대 상임이사국으로 지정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중국은 현재의 대만에 해당합니다. 1927년부터 시작된 국민당과 공산당 사이의 해방전쟁에서 마오쩌둥이 이끄는 공산당이 승리하면서 마오쩌둥은 중국 본토에 현재 중국인 중화인민공화국을, 장제스는 타이완섬에 현재 대만에 해당하는 중화민국 정부로 옮겨갔습니다. 그런데 국제사회는 웬일인지 마오쩌둥의 중국이 아닌 장제스의 대만을 중국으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부정하고 대만을 지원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1971년 유엔에서 대이변이 발생합니다. 당시는 제2차 세계대전 후 독립한 신생국들이 이른바 비동맹을 결성해 미국과 소련 중심의 냉전 질서에서 이탈하려 몸부림치던 상황이었는데 유엔 총회에서 대부분의 국가가 미국이 선택한 대만이 아닌 중국을 지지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나 당시 유엔 주재 미국 대사 조지 부시의 분주한 움직임에도 중국의 가입 승인에 대한 표대결은 찬성 3분의 2를 넘어 승인되고 맙니다. 당시 대만 대표단은 표결이 시작되기도 전에 유엔에서 탈퇴한다며 떠난 상태였고 결국 중국이 대만을 밀어내고 유엔에 가입하게 된 것이죠. 당시 조지 부시 미국 대사는 끝까지 중국의 국한에 1국가 2대표를 인정하자며 긴급 제안을 내놓기도 했으나 대만이 스스로 탈퇴하는 통에 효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중국이 주장하는 하나의 중국 원칙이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 순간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유엔 가입은 어떻게 보면 대만이 스스로 탈퇴하면서 발생한 일이지만 2001년에 저지른 실수는 미국에게 치명타가 됐습니다. 지난 2000년 3월 미국의 빌 클린턴 전 대통령은 존스홉킨스 대학교 연단에서 중국이 세계무역기구 WTO에 가입하면 우리 상품을 더 많이 수입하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민주주의의 가장 소중한 가치인 경제적 자유를 받아들이는 것이다라면서 중국의 WTO 가입을 후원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2001년 중국은 WTO에 가입했죠. 그로부터 17년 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중국은 큰 경제 권력이지만 WTO에서는 개발도상국으로 특혜를 누리고 있다. 이는 공평하지 않다며 WTO에서 탈퇴하겠다며 으름장을 놨죠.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강산이 두 번 바뀌는 동안 중국에 대한 미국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사실 2001년 중국의 WTO 가입은 미국의 적극적인 지원이 없었으면 불가능했습니다. 클린턴은 중국의 WTO에 가입해 시장경제로 편입되면 미국과 세계 경제에 훨씬 유리하다고 의회를 설득했죠. 결국 호랑이 새끼 한 마리가 WTO에 가입하면서 미국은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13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인구수를 자랑하는 중국은 WTO 가입에 성공했으나 1990년대 중국은 가난했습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94년 중국 인구의 60%는 하루 2,100원 미만으로 생활하는 빈곤층이었죠. 넓은 영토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수를 보유했으나 이 자원들을 1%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덩치만 큰 공룡이었는데요. 중국 내 개혁론자들은 저임금으로 제조업을 키우고 수출길을 열기 위해서는 중국산 상품에 대한 관세를 낮춰야 한다고 주장하며 WTO 가입을 주도했습니다. WTO는 국가 간의 차별을 금지하고 국내 상품과 수입 상품의 차별을 금지합니다. 당연히 평균 관세율이 내려가게 되죠. 그렇게 중국은 세계 공장이 되었으나 미국의 무역 적자는 눈덩이처럼 커지고 일자리가 줄었습니다. 1999년부터 2011년까지 중국이 빼앗아간 일자리만 240만 개에 달했죠. 그런데 문제가 터집니다. 중국이 이런 은혜에 감사하기는커녕 어떻게 해서든 미국을 잡고 세계 패권국이 되려는 욕심을 부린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미국이 키운 호랑이 새끼 한 마리가 이제 미국의 가장 큰 위협이 되고 만 겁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시작해 중국을 때리기 시작했는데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이 관세 보복입니다. 일부 중국 수입품에 대해 25%의 보복 관세를 부과했고 중국 역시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았습니다. 이에 질세라 미국산 농수산품 및 자동차 제품에 똑같이 25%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서 본격적인 무역전쟁이 시작됐죠. 바이든 대통령 시대로 접어들면서 종식될 줄 알았던 무역전쟁은 오히려 더 거세졌습니다. 그런데 바이든은 트럼프와는 다른 방식으로 중국의 문제를 안깁니다. 20년간 공들인 아프가니스탄을 탈레반이 장악하도록 방치하고는 떠난 겁니다. 공교롭게도 현재 중국은 아프가니스탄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데 그 국경이 바로 분리독립을 요구하며 끊임없이 과격 행동을 일삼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입니다. 중국 외교의 큰 원칙은 하나의 중국이며 자신들의 국경 내 모든 소수민족과 자치구 등도 전부 중국이어야 하는데 신장 위구르 자치구는 끊임없이 분리독립을 요구해왔는데요. 그 중심에는 동투르키스탄 이슬람 운동이 있고 그들은 탈레반과 같은 수니파 무슬림입니다. 지금까지 엄격하게 통제해왔던 이 지역을 돕기 위해 탈레반이 나서는 순간 중국은 혼돈의 도가니로 빠지게 되는 건데요. 이런 약점을 잘 아는 미국이 대대적으로 중국의 인권 문제를 꺼내 질타하기도 했죠. 미국 CNN은 작정하고 신장 위구르족 강제 수용소의 실태라는 제목으로 미국으로 망명한 신장 위구르 출신 여성의 증언을 특집 보도로 내보냈고 이 증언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물론 중국은 이런 것들에 대해 고의적인 거짓이라면서 진실성은 기사 보도의 생명과 같은 것이라면서 CNN의 외교부 차원의 맹비난을 쏟아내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무역전쟁으로 또 중국 내 인권 문제로 사사건건 충돌하던 미국과 중국이 지난 11월 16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몇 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시끄러운 두 국가 정상 간 회담인 만큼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죠. 하지만 이 정상회담은 대만으로 시작해 대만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바이든이 부통령이던 시절 중국을 방문했을 때 직접 만나기도 했던 두 정상은 처음에는 오랜 친구라고 부르며 분위기 좋게 회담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공개 발언 후 시작된 비공개 회의에서 양 정상 간에는 살벌한 말들이 오고 갔습니다. 바로 대만 때문이죠. 현재 미국은 중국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반도체라는 무기를 집어들었고 중국은 이 무기에 치명상을 입지 않기 위해 대만을 더욱 압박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만에는 세계 1위 반도체 기업 TSMC가 있기 때문이죠. 얼마 전 중국은 전투기 149대를 동원해 대만의 방공식별구역에 진입시켜 대만 공군기와 대치하는 등 양측의 군사적 긴장이 최고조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시진핑은 이 충돌에 대해 대만과의 통일은 반드시 실현돼야 하고 실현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사실 하나의 중국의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곳이 바로 대만입니다. 그래서 표면상으로는 높은 자치권을 보장하는 조건으로 대만과의 일국양제 통일을 요구했으나 홍콩 보안법 제정 이후 대만에서 일국양제 통일에 대한 반대 여론이 높아지면서 적대관계는 더욱 깊어만 갔죠. 그러나 중국의 궁극적인 목표는 TSMC입니다. TSMC는 세계 최대의 파운드리 기업입니다. 자체 완제품이 아니라 고객으로부터 위탁받은 제품만 대신 생산하는 것이며 주 고객은 완제품을 생산하는 종합 반도체 기업입니다. TSMC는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가진 관계로 고객사와의 네트워크가 촘촘해 절대 망할 수 없는 기업으로 꼽히는데요. 그런데 TSMC가 미중 무역전쟁이 깊어지자 미국 편에 섰습니다. 올 2024년 완공을 목표로 애리조나에 파운드리 공장을 짓기로 결정했는데 그 시기가 공교롭게도 작년 9월 TSMC의 제2대 고객인 화웨이와 거래를 중단한 직후입니다. 그동안 화웨이는 제품에 들어가는 반도체 대부분을 TSMC에서 수입할 정도로 의존도가 높은데 자체 생산하는 반도체는 품질이 한참 떨어져 해외 시장에 진출하려면 TSMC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만 TSMC가 손절해버린 것이죠. 중국은 그동안 반도체 굴기를 내세워 반도체 자급률을 높이겠다고 했으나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러한 약점을 잘 아는 바이든은 TSMC를 중국에 내주지 않기 위해, 반대로 시진핑은 TSMC를 미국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 무력 시위를 펼치는 것인데요. 이날 정상회담에서 바이든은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만 뒤이어 대만은 독립적이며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시진핑의 심기를 상당히 불편하게 하는 발언이었는데요. 이미 바이든은 얼마 전 공개연설에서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경우 미국이 대만을 방어할 책임이 있다고 말해 중국을 압박한 적이 있습니다.
한 기자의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때 미국이 방어할 것이냐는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는데 보통의 대통령이나 국가정상이 애매모호한 태도를 취하는 것과는 달리 단호하게 답변해 곤욕을 치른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상회담에서도 곧바로 해명하기는 했으나 대만은 독립적이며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면서 대만을 지지하는 듯한 뉘앙스를 풍겼죠. 이 발언을 염두에 둔 것인지 시진핑은 만약 대만 분열 세력이 도발하고 심지어 레드라인을 돌파하면 우리는 부득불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대만 당국이 미국에 의지해 독립을 도모하고 일부 미국 인사들이 대만으로 중국을 견제하려는 시도가 있어 긴장이 조성되고 있다며 위험한 불장난이며 불장난을 하는 사람은 스스로 불에 타 죽는다는 섬뜩한 표현을 덧붙였습니다. 바이든이든 누구든 대만을 함부로 자극했다가는 화형에 처한다는 의미를 대범하게 내뱉은 것인데요. 이제 정상회담은 모두 끝났고 두 국가가 어떤 후속 조치를 취하게 될지 다시 한번 세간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자신이 키운 호랑이 새끼 한 마리를 길들이기 위해 대만을 끌어들였고 중국은 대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어떤 일이든 할 것입니다. 이 두 국가는 대만을 두고 어떤 행동을 취하게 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